요리의 작은 행복감을 함께 느껴봐요. 살림부부의 살림맘입니다. 설 명절에 떡국 끓여 드시려고 다들 떡국떡 조금씩은 사놓으셨을 거예요. 근데 이 떡국떡을 떡국 말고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색다르게 떡국떡을 드실 수 있으니 꼭 따라해보세요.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재료는 떡국떡, 라면 스프, 설탕, 식용유만 있으면 끝입니다. 떡국떡을 준비해 주시고요. 일회용 봉지에 떡국떡을 먹을 만큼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식용유 두 스푼을 넣고 라면 스프도 적당량 넣어 떡에 잘 묻을 수 있도록 섞어주세요. 양념이 떡국떡에 잘 묻었다면 에어프라이기에 잘 펼쳐서 넣고 백팔십 도에서 십 분 먼저 조리해 줄게요. 시간이 지났다면 떡의 상태를 보고 뒤집어서 오 분에서 십 분 더 조리해 주시면 완성입니다. 그냥 이대로 드셔도 맛있고 저는 단짠단짠을 좋아해서 이렇게 설탕을 추가로 뿌려 먹는 걸 더 선호한답니다. 식감은 겉은 바삭하게 씹혀 들어가면서 속 안에서 쫀득함이 살아있고요. 맛은 라면 스프의 맵고 짠맛에 설탕의 단맛이 들어갔으니 말해 뭐 하겠어요. 정말 맛있는 인간 사료이니 구독자분들은 조심하세요. 혹시 집에 남는 라면 스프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라면 스프 없이 떡을 만든 후 그 위에 설탕을 뿌려 드셔도 바삭하고 달달한 떡 요리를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은 간단하고 정말 맛있는 떡국떡 요리를 알려드렸어요. 오늘 영상으로 요리의 작은 행복감을 느껴볼 수 있으셨다면 저희 살림부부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